오늘은 2017년 미 국무부에서 발표한 국제종교자유보고서 내용 중에서 북한의 교회와 예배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북한은 유엔인권위원회에 제출한 2002년 보고서에서 500개소의 가정예배소가 있다고 했지만 2017년 통일연구원 백서에 의하면 일부 평양 주민들은 가정예배소에 대해 들어보았지만 평양 밖의 주민들 대부분은 그러한 가정교회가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으며 가정교회의 존재를 아는 사람들조차도 그것을 가정예배소로 인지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2017년 북한인권정보센터 백서에 언급된 11,967명의 탈북자를 상대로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탈북자 중에서 어느 누구도 가정교회라고 알려진 곳을 본 적이 없었고 응답자의 단 1.3%만이 가정교회의 존재를 알고 있었다고 합니다. 북한에 존재하고 있는 가정예배소는 국가의 통제를 받는 조선 그리스도교 연맹의 하부 조직이므로 철저히 국가의 통제하에 예배를 하는 곳이며 국가의 통제하에 있는 교회를 벗어나 종교활동에 참여한 기독교인은 정치범 수용소에 구금하거나 처형되기도 합니다. 통일연구원의 2017년 보고서에 따르면 북한은 공식적인 종교단체들을 외부 정치 선전과 정치적 목적에 계속 이용하였으며 주민들이 종교시설을 출입하는 것을 엄격히 제한했다고 합니다. 일반 주민들은 대개 종교시설을 외국인 참관지로 인식했으며 북한에서 국가 산하에 있는 종교단체 대표들을 만나본 외국인들은 일부 관계자들이 실제 교인으로 보였지만 나머지는 교리에 대해 거의 아는 것이 없는 것처럼 보였다고 증언했습니다. 따라서 통일연구원은 지방의 교회나 종교시설이 운영되지 않고 있는 점으로 보아 일반 주민들이 종교의 자유를 누리지 못한다고 판단했습니다. 북한의 소식을 전하는 독립 뉴스 매체인 NK뉴스는 최근 북한에서 종교활동을 하는 성직자를 국제 기독교 세미나에 참석시키고 킹 제임스 성경의 공식 번역본을 출간함으로써 기독교에 대한 적대적 태도를 누그러뜨릴 듯한 모습을 보이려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NK뉴스는 사립재단인 평양과학기술대학교 관계자와 인터뷰를 했으며 이 관계자는 평양 내 개신교 교회에 가끔 나갔는데 그곳 목사의 설교가 대체로 좋았지만 북한 국가정책을 옹호하는 정치적으로 친정부적 성향을 보이는데 중점을 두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과 동료들은 작은 대학교 사무실에서 새벽 6시 기도를 하는 곳으로 예배를 국한시켰다고 덧붙였습니다. 북한에서 종교를 믿는 개인들의 일상에 관해서는 알려진 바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북한은 지하교회 신도들이나 선교활동에 연루된 인사들 혹은 중국에 있는 동안 기독교 선교사들이나 여러 외국인들과 접촉한 사람들을 포함한 강제 송환 탈북자들을 체제 전복 세력으로 간주하고 가혹한 처벌을 가했습니다. 북한은 중국 북동부 접경 지역에서 한국 종교단체들의 후원을 받아 수행되는 구호 및 난민 지원 활동에 인도주의적 목적뿐만 아니라 정치적 목적이 있는 것으로 우려하고 이 단체들이 첩보 수집에 관여한다고 주장하고 그와 같은 활동을 단속하기 위해서 국경 통제를 강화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북한은 종교 관련 해외 구호 단체들의 북한 내 인도주의적 지원 활동을 계속 허용했지만 이들 단체는 북한 내 구호 물품만 전달이 되고 일반 주민과의 접촉에 제한이 있으며 보위원들의 엄격한 감시를 받았고 정보 수행원이 항상 동행함으로써 전도 활동은 전혀 허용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자유북한 방송의 이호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